네, 선생님 이번에는 양띠예요. 양띠.
아, 예.
네. 선생님 근데 선생님이 이십 대를 안 봐주는 거 잠깐 설명해 주세요. 서-, 왜냐하면 유튜브에 댓글로 이십 대는 안 봐줘요, 왜 칠십 대는 안 봐줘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지금 양띠들을 보면은 어린 양띠는 열아홉 살이에요.
음.
열아홉 살이면 지금 열아홉 살 한참 공부해서 대학교 시험 볼 그 나이인데 크게 해줄 말이 없어.
음.
열아홉 살들은 요즘 뭐 인터넷 공부를 하니까 많이 힘들들잖아요. 용기 잃지 말으시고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노력 대가는 다 받아요. 열아홉 살 먹은 우리 애기들 어, 희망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진로만 잘 선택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서른한 살부터 시작할까요?
그리고 예예예. 예.
네네.
아, 이제 서른한 살 먹은 어, 신미생 양띠인데 어, 양띠들은 조금 온순한 편이긴 해요. 그런데 이제 생일달에 따라서 많이 틀린 거는 있는데 온순한 반면에 뭘 좋아하면 좀 화려한 걸 좋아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장사를 어, 새로 서른한 살 먹은 사람이 아, 뭔가를 하고 싶다, 나 혼자서, 그러면 액세서리,
액세서리.
액세서리 같은 거를 하면은 기가 막히게 좋아요. 잘 맥히고, 대신에 자기가 뭐를 사진을 찍어서 올릴 때는 물건 좋은 것도 해야 되지만은 절대 어, 소비자한테 어, 속여서는 안 된다는 거. 그것만 잘 선택해서 하면 괜찮. 옷하는 사람들이, 의류하는 분들이 액세서리를 껴서 같이 하면은 금속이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그건 음, 괜찮게 맞고, 마흔세 살 먹은 아, 기미생 혹시 유월달 생일 가진 분이 계시다면은 조심하셔야 돼요. 유월달 생일을 가진 분이 있다면 정, 음, 왜 그러느냐, 유월 생일들은 이 심장, 이 심장 그 안쪽에 있는 그 뭐라고, 그걸 뭐라 그래야 되는 거야? 췌장?
췌장은 정말 조금 작은 건데, 아, 이게 안, 네, 엄청 작은 거.
췌장 조그마요? 그냥 자, 작아. 하여간 작아 아주.
응.
그 췌장 유월달 생일 가진 분이 있다면은 어, 마흔세 살 의료보험에서 공단에서 나오잖아요. 검사 맡을 때 그것까지 검사 다 맡으세요. 모르긴 몰라도 내 얘기 듣고서 췌장 검사 맡아서 분명히 이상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
췌장 검사예요.
네.
그거를 꼭 맡으셔야 돼요. 그리고 음, 또 이 사람은 뭐가 있냐면 이, 이 목도 안 좋아요.
갑상선.
갑상선 그거 검사 항상 맞, 맞아야 돼요.
음.
또 이제 오십오 세, 내가 이제 아픈 쪽으로만 우선은 얘기를 해줄게. 우한 그거 오십오 세 이 사람은 화 너무 많아.
화.
화가 너무 많아. 이 화를 본인이 새길 줄도 알아야 사업성으로다가 누구랑 대화를 해도 괜찮은데 일단 누구랑 얘기하면은 긍정적인 생각보다도 부정적인 생각을 먼저 본인이 생각을 해요. 그거 절대 안 돼요. 그거는 마이너스예요. 오십오 세 먹은 이, 이 먹은 정미생들은 의심도 있어요. 또
음.
그 의심 조금 있는 거 조금 조심해야 돼.
음.
그리고 화를 좀 참아야 돼. 화는 이거 본인이 자기의 사주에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 막 내 뱉으면 상대방 하고서 얘기하는 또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누구, 누구한테도 그렇고 조금 안 좋은 소리로만 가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건 안 그래요. 그리고 오십오 세 이 양반은 올해는 힘이 들어요. 올해는. 그러나 내년 후년에는 남자분들이라면은 살 길이 열려요. 내 살 길이. 혹시 이거 하시는 분 중에서 어, 세멘트,
시멘트.
어, 세멘트 이거를 갖다 놓고 하는 분들은 크게 나갈 일이 있어요. 물건이 그러니까 많이 나갈 일이 있어요. 언제쯤에? 늦어도 시월 달이면은 구, 시월 달에는 물건이 크게 나가요. 그러니까는 세면하고 많이 연결된 건 타일도 연결된 거고 세면도 연결된 거고 벽돌도 연결된 거예요. 이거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육십칠 세 을미생 이분들은 올해 어, 남자도 남자는 십 년 운이고 여자는 오 년 운이에요. 성주운이 들어왔는데 이 성주운들을 잘 몰라. 그러나 남자분들이 아직까지는 요즘 백 세 시대고 팔십까지는 다 일더를 하고 팔십 세까지는 어, 현장에서 어, 뛰고 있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는 어, 이분들은 성주를 좀 가서 받으세요.
음.
성주운을 꼭 받아야 돼요. 그리고 혹시 금전과 연결된 거, 뭐 돈 내일 줄게, 이달에 줄게, 다음 달에 줄게, 올해는 돈은 성주운은 들었지만 금전 들어오는 수금은 어, 올이 넘어서야 돼요. 하루가 닥쳐도 팥죽 먹고 난 달만 지나가면 돼요. 섣달, 음력으로 십이월 달에는 금전문은 열려요. 십일월 달까지는 조금 어려워요. 그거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